안녕하세요. 저는 연세굿플란트 치과에서 보존과 진료를 맡고 있는 박미정 원장입니다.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치아 내부의 신경혈관, 기타 조직세포의 크기는 2mm 이내라는 점에서 육안으로 하는 신경치료의 한계점이 있습니다. 최대 25배까지 확대시켜 줄 수 있는 미세현미경을 이용한 치료를 하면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치아 내부의 구조를 보여주어 좀 더 정확하고 정교한 치료를 가능하게 해주고 따라서 치료의 성공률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치아 미백은 치아 표면의 법랑질과 상아질에 착색되어 있는 색소를 치아 미백제의 주성분인 과산화수소를 이용해 산화시켜서 하얗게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 성분을 이용한 치아 미백은 치아와 잇몸에 안전한 것으로 나타나 있으며 환자분들에 따라 시린 증상이 나타나실 수 있지만 미백 치료를 중단하거나 미백 치료가 끝난 후 하루에서 3일 정도면 사라지는 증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론적으로 영구치가 모두 났다면 모든 연령에서 미백 치료는 시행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영구치가 완전히 성숙된 이후인 16세 이후부터 미백 치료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모유 수유 중이거나 임신 중인 여성에 대해서는 안전성이 확실히 밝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시기 이후부터 시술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신경치료는 치아 내부에 감염된 신경을 제거하는 치료입니다. 치아의 뿌리 끝에 미세한 공간에는 잔신경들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 이 공간에서 세균이 활동하면서 염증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경우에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신경치료를 한 치아에 통증이 없어지지 않고 지속되거나 뿌리 끝에 염증이 재발되는 경우에는 재신경치료를 시행해야 하고 염증의 크기에 따라서 치아 재식술이나 치근단 절제술과 같은 외과적인 수술을 이용해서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